와! 개구리 treasure X. 계란인가? 레몬그랩, 로버트, 햄버거, 백마, 주황색 말, 포켓몬. 와, 초밥이다, 초밥. 우리 갤럭시 로버트 친구가 첫 번째 장난감을 골라줄 거예요. 햄버거! 햄버거예요. 깨가 많이 박혀있어. 어머나, 양파, 토마토, 치즈, 패티, 양상치, 빵. 맛있다가 다시 햄버거 만들어 볼게요. 양파를 먼저 밑에 깔래. 먼저 올리고 고기를 먼저 올려야지. 양상치. 자, 완성! 햄버거를 만들어 봤어요.
와, 맛있겠다.
어,
나도 햄버거 먹을래.
어, 레몬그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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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 너무 맛있어.
저 위에 초밥도 먹고 싶어.
이거?
어, 이거 빨리 꺼내줘. 먹고 싶어.
즐거운 초밥놀이.
음.
레몬그랩 기다려. 와, 나왔다. 먼저 칼. 아, 예쁘다. 잘 만들었어. 날카롭지 않아서 안전해요. 초밥도 어서 꺼내주자고. 어, 됐다. 어, 어서 먹고 싶어. 좀 기다려, 레몬그랩. 먼저 소개해줘야지. 계란 초밥. 오, 밥알갱이. 와, 찍찍이로 붙일 수 있어. 그 다음에는 연어 초밥. 역시 겨자가 이렇게. 요건 새우 초밥. 아, 요건 김밥처럼 생겼는데 칼로 쓱싹. 맛있게 생긴 초밥이었습니다. 와, 맛있겠다. 아.
암, 으, 맛있다. 으, 저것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이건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야 되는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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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떨어졌어.
어, 빨리 만들어줘. 기다리는 동안 음료수 마시고 있어, 레몬.
아, 쪽쪽쪽.
쪽쪽쪽쪽쪽쪽. Play-Doh. Play-Doh 점토가 이 안에 들어있나 봐. 여기 아이스크림 담으면 되겠다. 오호. 짠! 와, 예뻐. 여기다 넣으면은 요렇게 꽈배기 모양이 된 요 안에다가 찍는 거야. 오호. 조금씩 뜯어서 약간 길쭉하게 이런 식으로도 만. 자, 이제 짠! 붙여서 장식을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섞어버릴래요. 이래야 더 맛있어 보이지. 눌러 눌러. 짠! 와! 어, 맛있다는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어, 맛있다. 달다 달아. 더 주세요. 그래, 여기 남은 거 있어. 어, 너무 맛있다. 어, 여기 계란이, 어, 저 위에 계란, 계란, 계란 주세요. 아, 이거 두 개. 와, 맛있겠다. 계란. 잠깐만, 레몬그랩. 기다려, 여기서. 어, 계란. 이 안에 누군가가 있는 것 같아. 오, 어머나. 럭키밍이 들어있었어. 하마터면 럭키밍 먹을 뻔했잖아. 어, 내 계란. 아, 예뻐라. 이 안에는, 아, 키키밍. 맞아. 키키밍과 럭키밍이었어요. 어머나, 쩍. 어, 계란이 아니었다니. 아, unacceptable. 레몬그랩 그나저나 요 지퍼 안에 뭐가 들었어? 어머나!
으아, 이게 뭐야?
레몬그랩 많이 먹으니까 똥이 생겼어. 그 다음은 레몬그랩을 닮은 노란색 친구 개구리예요. 눈알도 앙증맞고 꼬리도 길어요. 태엽 친구예요. 개구리 친구가 선택할 다음 장난감은 폴짝폴짝 활동적인 개구리를 닮은 말 친구였어요. 아, 말이 되게 예쁘다. 그리고 아저씨도 타고 있어. Jumping horse, 펌프 경주마. 짠! 아, 영롱한 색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너무 늠름하고 활동적으로 보여요.
연, 아, 귀여운 꼬리.
연두색 똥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 이쪽 면도 예뻐요. 등번호 오 번. 그리고 노란 고무줄이 연결된 연두색 펌프가 이렇게 있어요. 어머나! 달린다, 달려! 우리 말 친구가 선택할 다음 장난감은? 와! 말 친구가 말 친구를 선택했어요.
해피 홀리데이.
마차를 끄는 말이었어요. 뒷면. 어, 말과 친한 소녀가 있구나. 와, 자, 어서 만나보도록 해요. 말과 마차 부품들. 먼저 소녀를 조립해줘요. 몸통에 뿅, 뿅, 뼈뿅, 머리카락 뿅.
안녕.
마차 조립해줄게. 음, 뒷모습, 옆모습.
앉아서 기다려.
어, 말친구 멋있어. 우후.
완성! 와, 마차였어요. 마차가 선택할 다음 장난감은 Treasure X Aliens를 선택했어요. 와, 드디어 열어보자. 어, 곰뱅이처럼 생긴 괴물 같은데.
미션을 시작하지.
먼저 선을 따라 자르고 지도를 찾고 에일리언을 제거하는 거야.
이게
이게 뭐야? 거대한 무기가 들어있다. 오, 징그러운 벌레처럼 생겼어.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오, 바닥에 열두 레벨의 어드벤처.
비닐 다 벗겼다.
이제 테이프를 벗겨서. 네? 오, 길쭉한 톱처럼 생겼어.
와,
자, 이 톱으로. 우후. 자, 그럼 이걸 빼볼까? 와, 오, 설명서. 이렇게 커다란 설명서. 은하계 treasure hunter들이 우주에서 가장 강한 treasure인 Real Stone Gem을 찾다가 에일리언들에게 잡아먹혔어요. 에일리언들을 찾아 헌터들을 구하고 우주에 숨겨져 있는 Real Stone Gem을 찾아보세요. Real Stone Gem treasure를 찾았나요? 에일리언 헌터들을 구하기 위해서 미션을 수행하세요. 오, 미션 카드를 찾아야 되고 선을 자르고 에일리언을 꺼내봅시다.
전 에어
오호, 뚜껑 열렸어. 에일리언이, 에일리언이 등장한다.
싱그럽.
징그럽지만 귀엽다. 오, 번데기 닮았어요. 와, 어, 세상에. 너무 예뻐. 어, 세상에. 약간 고무 재질인데요. 으, 징그럽게 생겼어. 안녕하세요. 안녕, 나는 에일리언이다. 아, 아, 아. 어, 여기 무슨 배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자르라고? 설명서에도 이렇게 배를 해부하라고 나와 있네요. 어, 아니 무언가가 들어있어. 어머나. 나와라. 이짜. 요 안에 액체가 들어있는데 밑에 뭘 깔아야 되겠어요. 열어봅시다. 어, 뭐야. 젤리뽀처럼 보여. 어, 끈적끈적해. 에일리언 속에 에일리언이 들어있네. 아, 끈적끈적해. 이것 봐. 에일리언 한 녀석을 꺼냈어요. 어, 이건 뭐야? 오호, 이런 하얀 뭔가가 나왔어요. 어, 이건 뭐야? 금색이다. 와, 이건 야광일 것 같아요. 밑에 본 부분은. 어, 뭔가 좋은 거 얻은 것 같아.
어, 예.
또 약간 바다 생명체처럼 생긴 희한한 거. 외계인이 끈적끈적한 액체. 으, 이렇게 검을 들었습니다.
오,
빨간 팬티가 인상적이네요.
꺼내줘서 thank you.
에, 에. 이번에는 큰 에일리언의 이 머리를 짠! 이게 뭐지? 머리를 짜래. 이 외계인 액체를 이 머리에 이렇게 하면 외계인 액체 오주를 집어넣어요.
그리고 뚜껑을 닫고 짜이 짜이 으아 으, 아, 징그러운 외계인 액체가 이빨 사이사이로 튀어나왔어요. 그리고 남은 외계인 오즈 액체는 보관해줘요. 우리 에일리언 친구는 옆모습, 뒷모습. 오, 이 꼬리가 되게 강렬해요. 이 세 친구 중에 오지골 에일리언이었어요. 이 친구 이름은 뭘까요? 갤럭시 트래커, 코스믹 클라우드, 코스믹 나이트, 문 마이너, 집시 루즈. 오, rare! Rare 아쿠아 피규어 중에 한 녀석이었어요. 그라비티. 와, 이거는 super rare다. 그리고 이 녀석의 이름은 크리터 세 종류 중에 크리터 원이었어요. 그리고 얘는 에일리언 오버로드. 자, 이제 마지막 장난감으로 에일리언이 다가갑니다. 새콤달콤 포켓몬스터. 새콤달콤 포켓몬 피규어예요. 자, 이 안에 오호!
어떤 친구가?
이 중에서 어떤 친구가 들어있을까요? 이분검 야오불, 토게데마르, 나몰빼미, 피카츄, 누리공. 우리는 이 중에서 나몰빼미 친구. 발바닥이 앙증맞아요. 그리고 새콤달콤, 새콤달콤 세 개. 짠! 딸기맛. 아.
오늘도 장난감이 풍년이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Thank you for watching. 다음에는 마시따가 어떤 장난감 친구들을 데려올까요? 그때 다시 만나요. See you again. Bye.